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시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큐티의 제목은요, 두루마리와 어린 양, 두루마리와 어린 양입니다. 샬롬, 요한계시록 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면서 보게 된 것은 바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보좌는 무슨 의미라고 했습니까? 통치와 심판과 영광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곧 세상의 중심이 바로 보좌라고 했는데요. 그 당시 로마의 핍박을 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니라 로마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이 은연중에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모든 세상은, 그 모든 세상의 중심은, 모든 세상을 움직이는 힘은 바로 보좌에 앉은 로마의 황제이다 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영적인 세계, 하나님 세계에 들어가 보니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게 무엇을 보았습니까? 모든 통치와 심판과 영광이 로마의 보좌가 아니라 이 세계가 아닌, 아니 이 우주의 중심은 바로 이 보좌, 그곳에 하나님이 앉아 계심을 보여줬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중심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입니까? 시간입니까? 건강입니까? 내 직장 상사 혹은 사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십시오. 우리의 세상은 그런 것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보좌에 앉으신 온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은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잘 돼도 은혜이고요. 잘 안 돼서 속상하지만 돌아보니 그게 은혜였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시간 지나서 깨닫지 마십시오. 물론 시간이 지나서 깨닫는 것도 은혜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 먼저 깨닫는다면 더 큰 은혜, 더 은혜로 살지 않겠습니까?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어떤 것 때문에 뛰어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이 세상이 로마의 보좌 가운데, 로마의 황제 가운데 운행된다, 물질로 운행된다, 백으로 운행된다, 권력으로 운행된다가 아니라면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운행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결국 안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 뛰어넘지 못했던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안 됐던 것이 은혜였구나, 뛰어넘지 못했던 것이 은혜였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그리고 다 말씀을 전하지 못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왕 요한계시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궁금한 부분도 조금씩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칠 절의 말씀인데요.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특징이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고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하면서 쭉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묵시문학이면서 실제가 아니라 상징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참 중요한데요. 이, 이 보좌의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정말로 눈들이 많이 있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시다, 어느 곳에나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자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힘을 나타내고요. 송아지는 헌신과 부를 나타냅니다. 또한 사람은 지혜를 나타내고 독수리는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결국 그 보좌 주변에 그러한 생물이 있다라는 것은 정말 그러한 생물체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상징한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에는 힘과 헌신과 부와 지혜와 탁월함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은 어떤 문자 그대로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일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아멘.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데 그 두루마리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안팎으로 쓰여져 있고 일곱 인으로 봉하여졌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우리는 고백, 고민할 수 있지만요. 이 두루마리는 구약성경 에스겔 말씀에 의해서 좀 알 수 있는데 에스겔 이 장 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십 절입니다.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아닙니까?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보았는데 무엇을 보았냐면 두루마리 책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신학자들은 이 두루마리를 요한계시록의 두루마리일 것이라고 보는데요. 이 에스겔의 두루마리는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에요? 심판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우리는 에스겔을 탈 때 심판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심판을 보면 무엇이 있습니까? 심판은 반대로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서 말하는 심판 단순히 너가 죄를 지었으니 너는 지옥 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통해서 돌이키시려고 하고 또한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들이 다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이라고 쓰면서 동시에 구원이라고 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두루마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 이 모든 것이 다 적혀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심판과 바로잡으심, 다시 세움과 다시 회복시키심, 악인들은 완전히 멸한다라는 그 말씀이 그 두루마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두루마리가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다 그러고요? 두루마리가 일곱 인으로 봉하여졌다라고 합니다. 일곱 인, 완전수죠. 완전히 봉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인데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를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크게 울었다라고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쭉 말씀이 나옵니다. 구원의 책, 심판의 책이 하나님 손에 있는데 그것이 딱 봉인되어져서 누구도 펴지도 보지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누구도 펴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누구도 떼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합니까? 크게 울었다라고 해요.
왜 울었을까? 저는 이 부분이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뭐 안전한 거 아닌가? 이게 울 일인가? 이렇게 생각도 했는데요. 팔 절을 좀 읽어보니까 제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팔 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이 향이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들이라는 거예요. 이 향이 가득한 금대접이 있는데요. 성도들의 기도가 바로 그 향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다 올라가서 여기서는 향으로 표현됐는데 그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가득 채워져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상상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뭉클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을까? 하나님 앞에 있는 그 기도들이 어떤 기도였을까? 저의 기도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의 기도, 나를 위한 우리 가정의 기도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의 기도, 또 어떤 사람들은 처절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주님, 언제입니까? 어느 때까지 참아야 합니까? 정말 주님이 오시는 건 맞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했던 그 기도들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할 때에 또 생각을 했을 때에 사도 요한이 울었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로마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눈물의 기도를 올려드렸을까? 사도 요한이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지는 것이 사도 요한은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언제입니까? 어느 때까지 침묵하시겠습니까? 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참 어려운데 주님, 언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구원의 말씀, 그 심판의 말씀인 두루마리가 완전하게 봉인되어서 펴지지 못하니 주님, 언제까지 잠잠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침묵하시겠습니까? 빨리 구원의 말씀을 피셔서 심판과 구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라는 그 안타까운 사도 요한의 눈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오 절이죠. 놀라운 말씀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누가 뗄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육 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칠 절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이 우주적 대관식이라고 신학적으로 표현하는데 예수님께서 모든 심판과 구원의 권한을 이양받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노래 성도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그 처절한 삶 가운데 믿음을 지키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보고 참아냈겠습니까? 무엇을 보고 그 로마의 압제와 핍박 속에서 믿음을 지켜냈겠습니까? 누구입니까? 이 요한계시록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참아내지 않았겠습니까? 이 모든 심판과 구원의 두루마리를 예수님께서 다시 취하셔서 온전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겠다라는 것을 그들이 생각하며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 다짐하며 참아내지 않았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처절한 기도가 아니구나. 헛된 기도가 아니구나. 침묵이 아니구나. 가짜가 아니구나. 사도 요한이 바라본 그 예수 그리스도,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 심판과 구원의 말씀들을 취하신 그 모습, 반드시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고 그때의 모든 권한을 가진 이로써 심판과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 오늘 말씀에 나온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해주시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이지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만 주님, 이 말씀에서 바라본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보좌의 오른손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 두루마리를 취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언젠가 다시 돌아와 이 세상을 다시 새롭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오늘 하루 또한 잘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고 싶고 화내고 싶고 소리치고 싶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잘 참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